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래보기를 떼어보려고 하는데 6T 아래보기고요. 6T. 이게 전류가 85 정도 쓰시면 됩니다. 1차 전류는 85 정도 쓰시면 되고, 2차 전기 같은 경우는 뭐 한 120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갭이 6T 같은 경우에는 갭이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루트 면이 가장 중요한데, 루트 면은 한 2mm 정도 치시면 될 것 같고요. 갭은 3.2파이 딱 맞게 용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지금 하나, 둘, 셋 포인트 이렇게 가접을 해놨는데, 여기다가 제일 끝부위에다가 제가 아래 보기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시뮬레이션 한번 해주시고, 그리고 물을 데리고 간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저기 갭 사이에 불꽃이 조금씩 나가야 됩니다. 조금 한 3분의 1 정도만 나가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쭉 물만 데리고 쭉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래 보기 같은 경우도 한 방에 갈 수는 있어요. 수평처럼 한 방에 갈 수는 있는데, 이게 정확한 루트면과 갭이 맞으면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한 방에 가려고 하는데, 자, 이렇게 50대 50 물을 계속 퍼뜨려 놓고, 자, 끝처리 한 방 정도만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보기 같은 경우는 물하고 같이 가야 돼요. 물보다 빨리 가게 되면 백이 많이 나와요. 중력 때문에 밑으로 백이 처지니까. 자, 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. 한 방에 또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한 방에 못 가시는 분들은 그냥 중간에 끊으시는 게, 자, 요런 식으로 백이 나오게 되는데요. 백이 이제 요 표면보다 조금만 튀어나오면 돼요. 여기 슬라, 여기 요쪽에 선만 다 녹일 수 있고, 조금만 튀어나오면 이제 최대한 안전하게 들어가는 거고, 이렇게 이쁘게 일정하게도 갈 수 있으면 좋습니다. 이렇게. 자, 요런 식으로. 자, 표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. 자, 첫 스타트 찍은 다음에 살짝 V자를 그려주시는 거예요. 앞으로 한번, 이쪽에 한번 V자를 살짝 그려주면서 양쪽 선에 물만 닿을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천천히 가시면 돼요. 천천히. 절대 빨리 갈 필요 없어요. 천천히. 1차 크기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가시면서 양쪽 선에다가 물이 확실하게 얹어지는 걸 다 보면서 가셔야 돼요. 천천히. 살이 쌓아지는 거, 올라오는 거를 보면서.
위빙이 거의 많지 않습니다. 그냥 조금 조금씩만 해도 충분히 다 물이 퍼지기 때문에 굳이 위빙을 많이 하시지 마시고 양쪽 선에다가 물이 차오르는 걸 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가시면 돼요. 자, 여기 중간 왔으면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선만 맞춰주시면서 양쪽 선에다가 살이 차오르는 거 보면서 잠깐. 이음부는 여기 원을, 크레이터 원을 그대로 따라 그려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똑같이 위빙하면서 천천히 살이 차 올라오는 거 보면서 천천히 이렇게 이동하시면 돼요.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끝처리인데, 크레이터 처리인데, 끝처리에서 아래 보기가 이제 크레이터가 좀 크거든요. 아래 보기 자체는. 그러니까 제일 끝물, 제일 뒤에 물이 이렇게 닿이자마자 떼고 앞으로 한 방, 앞으로 한 방, 한 방, 앞으로 한 방, 이런 식으로 앞으로 치면서 크레이터 처리해 주시면 빵빵. 자, 이런 식으로 외관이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.